아모레 모레 미오 행복의 눈으로 아모레 미오 행복의 눈으로 아모레 미오. 세상에 우리 아버님 너무너무 어머 건강하셔서 어떡하면 좋아.
오늘 우리 아버지 복 터져 개 탔다.
네.
아버지 개 타셨어, 아버지.
아버님 오래오래 건강하시고요.
예, 예.
유미가 노래하는 거 계속 보셔야 되잖아요.
예.
네, 그러니까 건강하세요.
우리 아버지 손잡아가지고 스타 안 된 사람 없어.
아,
그거 진짜 잘, 농담이 아니야. 아버지 손잡으시면은 아버지 다시 한번 잡아줘. 아버지 손잡으면은 정말로 모든 일이 저 음반 대박 나고 가수로서 진짜 대박 나요.
네.
아버지 맞아요, 안 맞아요?
아, 맞아요.
진짜로 진짜로 그렇다니까.
어머, 아버님 감사합니다. 저 오늘 개 탔어요.
예, 예, 아버지가 개 타신 게 아니라 유미 씨가 개 타서 아버지한테.
네. <laughs> 유미가 개 탔어요, 오늘.
예, 우리 아버지 건강하시는 인사 차렷 경례 아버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올라가시죠 이제. 아버지 올라갈게 이제요.
고맙습니다.
예, 아버지.
아버님 올라가도 되죠?
예, 예.
네네. 그러면 다른 아버님들도 건강하세요.
<laughs> 아버지가 좋아, 진짜 좋으셔.
어머님들도 건강하시고요.
우리 아버지가 좋으셔. 저는 아버지들 건강하셔야 되거든. 아, 그치? 그러니까 잘했지.
잘했어.
어, 잘했지.
잘했어.
예, 오빠가 잘하니까 우리 한 곡만 더 불러줘.
역시 역시 오빠다워요. 네네. 오빠가 역시 잘했어. 네.
나는 절로 꺼질게. <laughs>
<laughs> 오늘 애 낳고 30년 안 부르려고요. 네. 오늘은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이 아주 카리스마 있게 건강하게 사시라고 제 노래 카리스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늦게 왔어요.
박수 한번 쳐주세요. 건강하세요. 이 세상에서 꿈꾸던 나의 인생을 세월 가면 잊혀지는 그런 게 아니야. 하루를 살다가도 영원토록 기억되는 사랑, 그게 바로 나야. 영웅처럼 사는 거야. 이 세상에서 꿈꾸던 나의 사랑이 바람처럼 스쳐가는 그런 게 아니야. 하루를 사랑해도 숨이 막혀 미칠 듯한 사랑, 그게 바로 나야. 영화처럼 사는 거야. 어둠을 제압하는 못하는 눈빛, 폭풍을 잠재우는 잔잔한 미소, 세상 모든 만물들이 고개를 숙이고 하늘을 끌어안는 넉넉한 가슴, 내 시를 불사르는 뜨거운 정열, 그게 바로 나야. 거침없는 카리스마. 자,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이 세상에서 펼쳐진 나의 인생이 오랜 세월 꿈꿔왔던 그런 게 아니야. 하지만 세월 앞에 모든
이거 저 아가씨한테 주세요.
그게 바로 나야. 이 몸속에 사는 거야. 어둠을 제압하는 못하는 눈빛, 폭풍을 잠재우는 잔잔한 미소, 세상 모든 만물들이 고개를 숙이고 하늘을 끌어안는 넉넉한 가슴, 내 시를 불사르는 뜨거운 정열, 그게 바로 나야.
가세요. 이렇게 까가지고. 지금 노래 빨리 가세요. 지금 가면 돼요. 예.
거침없는 카리스마. 하늘을 끌어안는 넉넉한 가슴, 대치를 불사르는 뜨거운 정열, 그게 바로 나야. 거침없는 카리스마. 그게 바로 나야.
빨리 찍어. 빨리 찍어.
거침없는 카리스마.
지금 빨리. 빨리 빨리 지금. 빨리.
감사합니다. 아버님, 뭐예요? 어머, 아버님 이거, 어머, 세상에, 아버님 오셔, 진짠가? <laughs> 어머나, 이거 받으. 아버님.
아니, 저기 이거는 농담이 아니라 이리 와보세요.
아니야.
아니, 아버지 잘하셨어. 근데 이거는 뭘 해야 되냐면은 집에다가 농담이 아니라 우리가 1달러 1달러 이렇게 해놓잖아요.
아이고.
그거보다 정말 행운의 돈이야, 이거는.
진짜?
아버지가 한 달 용돈, 그 진짜 놔둬야 돼.
진짜?
아니, 아버지가 농담이 아니라 이 돈은 그러니까 이거는 진짜 그거예요.
아버님, 지금 95이시라 그랬죠?
다섯.
5년 더 사시면 100살이시잖아요.
예.
그럼 5년 하고 6년 살아야 100살이 되는 거예요. 그죠?
예.
만으로. 그러면 아버님 6년째 되는 날 아버님 생신 때 저 초대해 주세요. 네, 돈 열심히 열심히 제가 활동해서 돈 많이 벌어서 제가 배로 아버님께 드릴게요.
아버지. 야, 그러니까.
갚아드릴게요.
아, 유미 역시.
약속하셨어요?
예.
저랑 약속하셨어요?
아버지 약속. 와, 아버지, 야, 우리 아버지 약속.
아버님 저랑 약속하셨어요? 도장 찍고. 자, 약속하셨습니다.
오늘 우리 아버지.
네.
야, 어떻게 가수들이 그 많은 가수가 나왔는데 아버지 주머니에 돈 나온 건 유미 씨밖에 없어.
세상에. 전 손 떨리는 거 봐요, 지금.
그러니까 진짜 이거는 농담이 아니라, 그죠? 이거는 우리가 얘기한 복돈이 있잖아요.
네.
왜 부잣집 왜 이거 돼지에서 돈 있는 거 그거 빼가지고 집에다 놔두면 부자 된다. 이거는 오늘 아버지! 아버지! 왜 유미만 주고 저는 안 줘요?
<laughs> 가만히 있어봐.
저는 필요가 없어.
가만히 있어봐.
저는 필요가 없어. 아버지, 저는 필요가 없으니까 유미는 다 가지고 아버지 101살 그때 딱 되시는 날에 유미하고 문식이가 그때 결혼해서 이렇게, 아, 그건 아니다. 그건 아니고, 아, 그건 안 돼. 큰일 나. 그건 안 돼. 같이 갈게요.
같이 아버님 생일 잔치, 100살 잔치 때 꼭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총재님, 알죠? 예. 약속했어요, 우리는.
여기 사단법인이라 저기 후원 받아서 돌침대 드리겠습니다.
예. 아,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진짜 약속하셨어요?
야, 아니, 총재님은 그런 거 다 지켜.
약속하셨어?
그런 걸.
저랑 새기는 사람인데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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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예.
여기 줬으니까 여기도 주고 여기도 주고.
저 오늘 그럼 죽나요?
<laughs> 네.
왜 집에 가면 내가 처음 첫골 못 봐.
네. <laughs> 아버지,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 유미 씨, 고맙습니다. 우리 아버지한테 인사 감사합니다, 아버지.
네. 자, 아버님, 감사합니다.
예.
네. 건강하셔요? 네. 꼭 101살 때 저 초대해 주시는 거예요. 약속하셨어요? 건강하십시오. 고맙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유미 씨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유미 씨 고맙습니다.
명함을 줘야지.
네, 감사합니다.
명함을 줘야 전화번호 아래에 전화지.
예? 아, 전화번호 진짜 드려, 아버지.
전화번호 드릴게요, 아버님. 네, 꼭 드릴게요. 네.
야.